아재의 서재.
표자두 임충 첫 번째. 해상국사 최원의 노지심 거처는 이제 동네 건달들의 아지트가 됐다.
형님, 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지심을 부르는 호칭도 스님이 아니라 형님이다.
아이고, 꼼짝도 안 하는데요.
우린 안 된다니까. 힘 좀 쓰면 장사라고 그러잖아. 그건 다 가짜고 노지심 형님이 진짜 장사지.
정말 그렇습니다. 장정 서넛이 달려들어도 들까 말까한 이 철선장을 지게작대기처럼 가볍게 짚고 다닐 사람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아, 지금만 다니시나요? 아이, 싸울 때는 말이에요. 우리 도리깨질하듯 자유자재로 휘두르신다지 않습니까?
아니, 난 말이여, 그것이 잘 상상이 안 되더라고. 저 무거운 선장을 어떻게...
형님, 말 나온 김에 시범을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그게 뭐 볼거리가 되나?
아, 아 무슨 말씀이세요? 이 기회에 저희들 안목을 좀 넓혀주십시오.
예, 눈을 씻고 보겠습니다. 해님, 어서요.
정 그렇게 원한다면야.
노지심이 못 이기는 최 선장을 잡는다. 사실 노지심이 내세울 게 힘자랑밖에 더 있나. 치고 맞고 찌르고 베는 동작이 이어지는 동안 노지심의 육중한 몸은 거짓말처럼 유연하고 민첩하게 움직인다. 우와, 저런 것이 무술이구나! 노지심이 선장을 거둔 다음에도 사람들은 할 말을 잃고 있었다. 그때였다.
잘한다. 정말 잘해. 임교두야. 팔십만 금군교두 임충?
맞아요. 생긴 게 표범 닮았잖아요.
아, 그래서 표자두 임충이죠.
밖에 계시지 말고 들어오시지요.
예, 그러겠습니다.
유유상종이라 했던가. 임충과 노지심 두 사람은 첫눈에 통하는 바가 있었나 보다.
표자두 임충? 음, 좀 괴상하기는 생기셨네.
스님도 만만치 않으신데요.
음, 스님이 뭡니까? 올해 몇이요?
서른다섯입니다.
그래요? 음, 나보다 위일 줄 알았더니 두 살 아래시네.
그럼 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음,
저의 동생이 드리는 자리입니다.
그렇다면 난 마실 수 없지. 그런데 아우님은 무슨 바람이 불어서 여기까지 왔소?
봄바람이지요.
<laughs> 봄바람?
실은 그 제 처가 꽃구경을 가자고 해서 나왔다가 이웃집 여자를 만났어요. 그럴 때 그 여자들 말 많은 거 아시지요?
나야 모르지.
우두커니 기다리고 서 있기도 그래서 길을 따라 걷다 보니 형님 채원까지 오게 된 겁니다.
꽃 구경 제대로 하셨네.
예?
내가 화화상 노지심 아닌가?
아! 아하하하! 아, 정말 그렇군요.
에,
교두나리, 어디 계세요?
아니, 금화 목소리인데.
그 음악?
우리 집 시비요. 그, 어, 무슨 일이 있나 본데. 형님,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음,
교두나리! 대체 어디로 가신 거야? 교두나리!
에, 그 뭐해? 나 여기 있다. 아니, 왜, 무슨 일이 있니?
나리 큰일 났어요. 깡패 같은 놈들이 아씨를 붙잡고 놓아주질 않아요.
어이? 어디서? 저 어디서?
오항로 난간 바로 밑에요.
아니, 어떤 놈이!
임충은 주먹을 부르짖고 달렸다. 달려가면서 보니 아내 장씨가 너댓 명 젊은 녀석들에게 둘러싸여 곤욕을 치르고 있다.
이놈!
임충이 달려드는 서슬에 다른 녀석들은 놀라 도망치고 한 녀석만 임충의 손에 잡혔다.
아니, 어린 놈이 환한 대낮에 어디서?
임충은 그대로 주먹을 내리칠 기세였다. 그런데
이, 임교도,
어?
나요, 고아네.
임충은 치켜들었던 주먹을 힘없이 떨구고 만다.
가.
그럼.
아이고,
저걸 그냥!
여보, 저는 괜찮아요.
아이고, 어? 아유, 많이, 많이 놀랬지? 아유, 미안해. 아우, 내가 이 당신을 혼자 두는 게 아니었는데. 미안해!
고안해? 그게 뭐 하는 놈이야?
모르셨어요? 고태위 아들 아닙니까?
진짜 아들도 아니에요. 양아들이지.
왜? 고구가 고자야?
그것까지는 모르지만 양아들을 고르긴 제대로 골랐어요. 권세 믿고 나쁜 짓 하기는 아비나 아들이나 똑같으니까요.
지방에서도 최태사, 고태위 욕하는 걸 들었지만 동경이 오니까 아주 심하네.
지방에서는 소문으로 듣지만 여기서는 직접 눈으로 보지 않습니까?
특히 고아네는 아주 나쁜 놈이에요. 수하들을 끌고 다니면서 여자들한테 못된 짓을 한단 말입니다. 임교도 부인도 그래서 당할 뻔한 건 아닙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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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놈은 화학적 거세를 해버려야 돼.
그것보단 궁형이 낫지. 그래야 확실하니까.
궁형은 또 뭐야?
<laughs> 형님, 고자는 아시면서 거시기를 뿌리채 뽑아버리는 궁형은 모르십니까?
거시기, 그, 그게, 그, 그거란 말이지. 알았어. 그런데 얘기 듣고 보니 후회가 되는데, 아까 임교도가 뛰어나갈 때 같이 따라갔어야 하는 건데 말이야.
새 주먹으로 보내시는군요.
고안에는 세 주먹 깐도 못 돼. 한 주먹이면 충분하지. 그런 시원한 꼴을 언제나 보나.
고아네는 이렇듯 지탄의 대상이 되고 있는데 본인은 그 사실을 알고 있을까? 그의 입장은 어떤 것인가? 그에게도 반론의 기회를 줘야 하지 않을까?
아, 이게 아깝다, 아까워. 성공 일보 직전이었는데 오왕루까지만 끌고 갔으면 되는 건데. 야, 부하나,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제가 처음에 분명히 말씀드렸죠. 저 여자는 나이가 많다. 그리고 임충이 마누라다. 그러니 젊은 애들 쪽에서 찾아보자. 아, 그랬으면은 이런 봉변 안 당하시죠.
멍청한 놈 딴소리하고 있네. 중요한 건 내가 그 여자를 찍었다는 사실이야. 그리고 실패는 용납할 수 없다는 거지. 고아내가 찍었다! 그러면 반드시 성공한다. 백발백중! 아이씨, 근데 지금 그 기록이 깨지게 생겼잖아. 아이씨.
알겠습니다.
대위나리 오시니까 얼른 누세요.
어? 오셔?
아, 알았어.
아들, 아들, 아들! 좀 어떠냐, 어?
많이 놀라신 것 같습니다.
아니, 얼마나 놀랐기에 몸져 누웠어?
생각해 보십시오. 임충이가 얼마나 험악하게 생겼습니까? 그런 자가 눈을 부릅뜨고 그 큰 주먹을 금방이라도 내려칠 듯이 코앞에 들이대면 놀라지 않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더구나 공자님처럼 착하기만 하신 분이야 더 말할 나위도 없죠.